가나! 아우, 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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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아! 아! 이건 또 뭐야! 이건 또 뭐야! 씨! <laughs> 이건 또 뭐야! 아, 진짜. 아니, 어떻게 동일한 기록이 나오지? 와. 혈압. 오늘은 진짜 된다. 오늘은 되는 날이야. 아, 오늘도 달려봅시다. 52초 한 중후반 되는 것 같아요. 망했네. <laughs> 일단 느낌은 좋아요. 늘 그렇듯 저는 다시 달립니다. 흥분하지 말고 또 침착하게 하면 돼요. 내가 제일 흥분한 것 같아, 근데. 아우, 아까워 진짜, 씨. <laughs> 진짜 아깝다. 이것도 52초 한 초중반 된 것 같은데? 정확한 시간을 못 봤네요. 방금 임기응변 지렸다. 마지막 구간만 잘하면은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성 있긴 하거든요? 살짝 방금 밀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. 가자! 와! <laughs> 해냈다! 해냈다! 와! 해냈습니다! 해냈다! <laughs> 42초 94. 아, 해냈습니다. 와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와, 42초 94 찍었다. 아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예, 행복하게, 예, 하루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바 스 가바 가바.